인천에서 골동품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남규호 씨. 그는 십 년째 중국 도자기를 수집하고 있다. 그가 수집한 도자기만 이백여 점.
이 백화라고 그래갖고 백송이 꽃이 있는 분채, 분채라고 그래요.
하지만 남 씨는 일 년 전 영업을 중단했다. 대상포진 때문이었다. 증상은 오른쪽 목 뒤에서 시작됐다.
여기가 무슨 이렇게 뭐, 뭐 벌레가 물리는 것처럼 이렇게 좀 빨간 저기가 이렇게 쭉 한 줄이 커, 커지더라고, 목 부분에. 그러더니 그 이튿날 이렇게 무슨 저 여드름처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그 피부과를 가서 물어보고 이거 대상포진 아니냐 했더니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 이 여기서부터 이 밑에까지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목으로 음.
병원에서 받은 피부병 약을 발랐지만 상처는 악화됐고 고통은 점점 심해졌다.
여기로 이렇게 음. 이렇게 아파요. 어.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안에서 바늘로 푹 찌르는 것 같아요.
뒤늦게 밝혀진 원인은 바로 대상포진. 상상을 초월한 통증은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놨다.
어디요?
남규호 씨가 아들과 함께 처음으로 대학병원을 찾았다.
제가 이제 집에서 먹는 거는
일 년 넘게 통증이 계속되는 이유는 뭘까? 정확한 진단을 위해 엑스레이, 심전도, 혈액검사가 진행됐다. 검사 결과 남 씨의 상황은 심각했다.
시작하시면서 거든요. 요, 요 위로 올라가는 신경이라고.
극심한 통증의 원인은 귀 뒤쪽 신경의 손상 때문이었다.
근데 왜 이렇게 심하지? 여기 수포는 아직도 있네요, 자국이. 이렇게 만졌을 때 아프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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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 건들기만 해도 아프네.
예, 예, 아파요.
우리 몸은 수많은 신경들로 구성되어 있다. 대상포진은 원인 바이러스가 어느 신경에 잠복해 있느냐에 따라 통증 부위가 달라진다. 남규호 씨의 경우 경추 삼 번과 사 번 사이 신경절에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얼굴로 향하는 신경을 파괴해 목과 귀, 머리에 통증이 나타났다.
통증을 정상적으로 인지하는 신경이 다쳤으니 계속 통증 신호가 받아들여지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건드리지 않아도 아프고 조금만 건드리면 자지러질 듯이 아프고 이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남규호 씨의 치료가 시작됐다. 의료진이 본격적인 시술에 앞서 소독을 실시한다.
아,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아프세요?
네, 치료할게요.
치료 첫날, 목표는 남 씨의 통증을 줄이는 것이다.
그렇죠.
초음파를 보면서 경추 삼, 사 번 신경을 찾아 주사기로 통증 신호를 막는 약물을 주입한다.
한 대만 우리 따끔할게요.
바로 표피신경 차단술이다.
우선은 국소 마취제를 음, 우리가 마취에 사용할 정도로 고농도로 사용하지 않고 통증을 약하게 좀 해줄 정도로 저농도로 우선은 농도를 맞추고 거기에 플러스하여서 어, 부신피질 호르몬 제제라고 하는 그런 스테로이드 제제를 소량을 섞게 됩니다. 그런 스테로이드 제제가 신경의 흥분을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국소 마취제 역시 신경의 흥분을 억제시켜주고 통증 회로가 빨리 도는 그런 사이클을 늦춰주고 중간에 그 단계를 끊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끔?
통증의 원인인 손상된 신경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치료법이다. 이후 남 씨는 통증 치료를 두 차례 더 받았다. 일시적이지만 사십 퍼센트의 통증 감소가 나타났다.
맞기 전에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뻥 못 내려갔는데 음. 지금 조금 부드러운 맛은 있어요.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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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어요.
통증 자체를 완벽하게 없애면 참 좋겠는데 이미 신경이 손상됐고 손상이 많이 된 상황에서는 정말 깔끔하게 없어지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통증 치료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삶의 질을, 퀄리티를 훨씬 높일 수 있죠. 잠을 잘 잘 수 있고 외출을 해서 뭐 친구분들을 만나는 것도 훨씬 잘 하실 수 있고.
대상포진은 수포가 완치된 후에도 극심한 고통에 시달릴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이 위험하다. 이천이십일 년의 경우 환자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한다. 여성은 더욱 위험하다. 전 연령층에서 남성보다 높다. 이정순 씨도 초기 진단에 실패해 상황이 악화됐다. 병원에서는 척추 협착증으로 오진했다.
허리부터 엉덩이, 엉치까지, 엉치, 허벅지, 다리까지 쫙 그냥 이 통증이 내려오니까 걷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구급차 불러가지고 갔어요. 그냥 아예 못 걸었어요. 기어, 기어가지고 갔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저 워낙 저는 신경을 많이, 많이 손상됐다 그러더라고요. 많이, 아주 완전히 엄청 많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이정순 씨는 두 달에 한 번씩 병원에서 통증 완화 치료를 받고 있다.
치료는 성공적이었다. 다양한 치료법을 시도하면서 효과적인 방법을 찾았기 때문이다.
어, 요즘은 아픈 거 좀 어떠세요?
한 삼 정도요.
통증을 관리하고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그녀의 바람이다.
약 처방만
이정순 씨는 지금 목표를 눈앞에 두고 있다.
치료에 잘 반응을 해서 지금 약 처방만으로도 지금 유지 관리를 하고 있고, 조금 더 통증이 줄어서 뭐 일, 이 점, 영 점 일 점 되면은 약을 서서히 이제 줄여서 끊어볼 수가 있거든요. 합병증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호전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진통제 되게 센 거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많이 줄였으니까.
음, 아, 다행이에요.
예. 예.
원래
그래도 지, 저 대상포진은 너무 두려운 병이에요.
골든타임은 비록 놓쳤지만 그렇지만은 그거를 그냥 두고 볼 게 아니고 바이러스의 복제는 조금씩은 계속 점점 늦어지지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칠십이 시간을 놓쳤더라도 그래도 항바이러스 제제의 복약을 시작하시는 거가 강력히 추천됩니다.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면은 어느 정도는 일상생활을 그래도 할 정도까지는 통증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없애지 못할지라도. 그러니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완전하진 않지만 있기 때문에 그 이제 경험이 좀 있는 의사와 진료를 받으셔서 상의를 하셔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아서 이제 치료를 잘 받으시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삶의 질을 좀 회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정도까지는 만들 수, 이렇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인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인간의 감각과 운동을 관장하는 신경은 척추를 따라 한층 한층 좌우 대칭으로 퍼져나갑니다. 여러 신경이 연결된 곳을 신경절이라고 하는데 이 대상포진 바이러스는 이곳에 숨어 있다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눈과 코, 입으로 연결된 삼 차 신경에 바이러스가 침투할 경우 시력 저하, 그리고 청력과 뇌의 손상을 일으킵니다. 대상포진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흉추신경, 등과 가슴 부위에 대상포진이 나타납니다.
또 요추에서 발생하면 다리 쪽 신경을 따라 수포가 생기고 운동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는 칠십이 시간 내 항바이러스 제제 투여를 강조합니다. 이런 조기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통증이 만성화되고 심각한 대상포진의 후유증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되찾은 장순복 씨가 거실로 나왔다. 아들 간병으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대상포진에 걸렸던 장 씨. 병명을 모른 채 이 년을 허비한 대가는 컸다. 뒤늦게 큰 병원에 갔지만 손상된 신경을 되돌릴 수는 없었다.
이거 처음에 이거 그럴 때는 뭐 약 먹어도 소용이 없고 그냥 대글대글 그를 인간으로는 참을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이렇게 그냥 이 옆구리가 막 쑤시고 등이 쑤시고 그래가지고 저 여기 지방병원에 갔는데 거기서는 못 잡아내더라고요.
옆구리와 등이 쑤시고 아파 처음엔 근육통인 줄로만 알았다. 하지만 극심한 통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졌다.
통증이 약간 하고.
이게 삼 개월이 넘어가게 되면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 즉 만성이 돼버리는 거고, 육 개월이 넘으면 그냥 혈압, 당뇨처럼 관리해야 될 질환으로, 통증 자체가 질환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 년 반 정도 지나서 내원하셨기 때문에 환자분에게도 이제 이미 신경 자체의 병이 생겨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통증을 유지관리 조절하는 측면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피부에 생긴 수포가 사라진 후에도 통증이 계속되는 상태를 말한다. 대상포진 바이러스는 신경절에 모여있는 신경세포 안에서 활성화되면서 신경세포를 파괴한다. 이때 통증 신호 체계에 이상이 일어나 통증 전달 물질이 계속 분비되면 신경은 통증 신호를 보내 뇌에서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대상포진은 발병 초기에 치료를 잘하면 손상된 신경이 회복되고 통증도 사라진다. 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면 장순복 씨처럼 한 번 손상된 신경을 되돌릴 수 없어 신경통으로 평생 고생하게 된다.
여덟 시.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많은 사람들이 장씨처럼 고통받고 있다. 이천십 년 이후 대상포진 후 신경통에 걸린 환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주목할 것은 연령별 발생률이다. 사십 대 이후 큰 폭으로 증가한다. 나이가 많을수록 대상포진 후 신경통에 걸릴 위험이 높다.
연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는 대상포진은 신경통까지 가는 걸로 돼 있고요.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그리고 초기에 통증 강도가 좀 심했던 분들, 그리고 물집 수포가 잡혔던 범위가 좀 넓어서 여러 신경절에 침범한 분들, 그러니까 많이, 많은 신경세포가 파괴된 그런 경우에 대상포진은 신경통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상포진의 후유증은 신경통뿐만이 아니다. 올해 팔십사 세인 조기호 씨가 두 달 만에 아내의 손을 잡고 다시 병원을 찾았다. 오른쪽 눈을 실명한 조기호 씨. 왼쪽 눈마저 시력을 잃고 있다.
네, 조기호님 여기 앉으시고 엉덩이 옆에 걸쳐 앉으시고 지금 아픈 건 어느 정도 되세요?
팔 년 전에 걸린 대상포진 후유증이다.
아, 그 정도 되세요?
통증도 크지만 눈을 더 걱정한다.
눈 보이는 건 좀 어떠세요?
점점 얻어져요.
점점 눈 시력이 좀 저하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왼쪽 눈 주위에 대상포진이 온 후 시력의 칠십 퍼센트를 잃었다.
일, 이, 삼, 사로 십까지 본다면은 지금 한 삼 점, 삼 정도 남아있어요.
삼 정도.
나머지는 아주 안 보이죠?
그럼 어디 돌아다니고 뭐 차 타고 이러는 거 쉽지 않겠네요, 혼자.
그러니까 둘이 다녀요.
아마 시신경 손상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안대상포진이 다른 합병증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시신경이 완전 망가져서 시력을 상실한 분도 계시긴 하셨거든요. 최악의 상황까지는 그렇게도 갈 수 있으니까 꼭 눈 주위에 대상포진이 났다면 꼭 안과를 먼저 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대상포진의 합병증은 광범위하다. 신경통, 시력 저하 외에 뇌졸중, 심장병 같은 심각한 병을 유발한다. 올해 여든 살인 장순복 씨. 아내의 도움 없이는 걸음을 내딛기 쉽지 않다.
걸음을 잘 걸으셨었는데 이렇게 그냥 너무 오래도록 힘을 쓰신.
그는 팔 년째 대상포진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있다. 취재진과 인터뷰 도중 통증을 호소한 장 씨를 위해 아내가 급하게 장비를 챙긴다.
나중에 전기에다가 하고.
의료기기를 남편의 왼쪽 배에 맞춘 후
난 이제 내가 맞출게.
리모컨을 작동시키자 통증으로 경황이 없던 장순복 씨가 안정을 되찾는다. 유난히 통증이 심했던 장순복 씨. 발병 후 삼 년간 병원에서 신경 차단술과 고주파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길지 않았다. 그런 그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척수신경 자극기다.
그 올리면은 찌릿찌릿찌릿하죠.
어디 뒤에가?
아니, 몸이 몸 여기 여기가 여기.
아.
척수신경 자극기는 척수에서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을 찾아낸 후 팔극 전선을 삽입한다. 장순복 씨의 경우 충추 삼, 사, 오 번의 척추뼈 사이로 팔극 전선을 넣어 척수를 둘러싼 경막 외 공간에 척수 자극기를 설치했다. 일상생활에 불편을 주지 않기 위해 전기 자극 발생기를 몸 안에 설치한다. 척수신경 자극술은 척수에 전기 자극을 주어 통증을 완화하는 치료법이다. 실제 장순복 씨 몸 안에 있는 척수신경 자극기의 모습이다.
전기 자극이 따다다다다 마사지 하듯이 가게 되는 겁니다. 마사지라는 원리가 이걸 만져줌으로써 물론 근육이 이완되는 측면도 있지만 촉각이라는 자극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동안엔 통각이라는 그 감각이 들어가는 유입로, 유입로가 일시적으로 닫히거든요. 그러면서 통증이 들어가는 전달 경로가 차단이 되면서 그동안에 대상포진 있는 통증이 좀 줄어드는 원리로 이제 자극기를 거치하게 되는 겁니다.
척수신경 자극기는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
다니고 그러는 데는 지장 없이 다니니.
장순복 씨가 느끼는 효과는 크다.
통증이 오기 시작을 하면 그냥 뭐 배길 수 없이 그렇게 더 아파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해서 이제 최고, 최고 많이 올릴 때는 삼십팔까지 올려, 올리면 찌릿찌릿찌릿 때는 아픈 건지 그 전기가 와서 그런 건지 음. 구분을 잘 못할 정도니까 그렇게 낫되진 않죠.
임수연 씨는 사십 대 대상포진 환자다. 이 년 전 대상포진에 걸렸지만 지금도 약에 의존해 생활하고 있다. 모두 통증을 완화하는 약이다.
그녀는 통증 파스도 사용한다.
너무 아프니까 여기다 이제 독소 부위에 붙이는 건데 어, 약이랑 같이 먹으니까 아무래도 더 완화가 음. 더 빠르겠죠. 그냥 순간적이었어요. 그냥 칼로 그 느낌이 맞아요. 그냥 뒤에서 누군가가 팍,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방심한 사이에 탁 찌르듯이 해서 제가 쓰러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그 자세에서. 이게, 예, 여기가 너무 막 진짜 너무 아프고 뭔가 막 피가 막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이제 들었던 거죠.
구급차를 타고 응급실에 실려갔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다. 병원에서는 간, 심장 이상을 의심했다. 삼 개월간 여러 병원을 전전했지만 대상포진으로 진단하는 곳은 없었다.
다른 환자분은 수포가 일어나는데 수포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대상포진인지 모르고 이 시간까지 온 거고, 저 같은 사람이 어, 드물지 않게 좀 나온다는 거죠.
병명을 확인한 곳은 한 대학병원. 발병 후 삼 개월이 지난 뒤였다. 의사는 통증이 나타난 양상을 주목했다. 수포만 없었을 뿐 신경을 따라 나타나는 대상포진과 유사했다. 임수연 씨의 대상포진은 흉추에서 시작됐다. 흉추는 대상포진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위다. 흉추 십일 번 신경절에 숨어있던 바이러스가 활성화되면서 늑골 쪽으로 심각한 통증을 일으켰다.
최종적으로는 수포가 없는 대상포진 환자로 진단을 내렸거든요. 굉장히 드문데요. 아주 드물게 수포가 없는 대상포진 환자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대상포진이라는 건 띠 모양의 수포를 보고서 사실은 진단을 내리는 게 전형적인 케이스인데요. 그 수포가 없는 거예요. 그 수포가 없는데 이제 통증은 똑같이 띠 모양으로 수포만 없지 통증은 그대로 있는 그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단하기가 쉽지 않은 케이스였죠. 초기에. 초기에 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은 통증 강도를 좀 낮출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시기를 약간 늦게 오셨다고 볼 수가 있죠.
오늘은 임수연 씨가 신경 차단술을 받는 날이다.
이렇게 만질 때 많이 아파요, 지금?
초기 치료가 늦어져 발작성 통증에 시달리는 그녀.
눈 아파요, 좀?
문제가 시작된 곳을 정확히 찾아 치료하는 게 통증 완화의 성패를 결정한다. 마취 후 주사 바늘을 옮기며 치료할 위치를 선택한다.
이후 신경절 주위에 약을 주사해 통증 전달 물질을 차단하면 치료는 끝난다. 그녀는 세 달마다 이런 치료를 반복해야 한다.
신경이 많이 파괴될수록 그리고 여러 신경절에 침범을 할수록 사실은 이제 더 오래 병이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건데요. 일반적으로 권고하는 거는 대상포진 물집이 발견이 되고 삼 일, 삼 일 안에 그 항바이러스제를 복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자기 복제를 더 못하도록 항바이러스제로 막는 거예요. 그래야지 추가적인 더 많은 신경세포의 파괴를 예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상포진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는 약 칠십이만 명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전체 육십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최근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오십 대 이상 성인의 경우 감염된 적이 없는 사람보다 대상포진에 걸릴 확률이 십오 퍼센트가 더 높고 중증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사람의 경우는 이십일 퍼센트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 때보다 대상포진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한 지금, 과연 대상포진을 막는 예방법은 없을까요?
이른 아침, 가수 장미화 씨가 생방송 준비를 위해 방송국을 찾았다.
아, 오랜만이세요. <laughs> 우리 생로병사 같이 찍느라고.
출연진과 인사를 마치고 대본에 집중하는 장미화 씨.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종횡무진 활동하며 높은 인기를 누리던 장미화 씨. 하지만 무리하게 스케줄을 소화하다 대상포진에 걸렸다.
나 감기 몸살 오나 보다. 너무 심하게 이랬나 그랬는데 좀 있더니 이게 벌게지더니 막 청포도 알처럼 토토토토 뒤로 생기더라고. 그 아픈 거는 겪어본 사람 아니면 몰라요. 이게 어떤 정도냐면 이렇게 얘기 이렇게 하다가 어? 이렇게 돼. 또 막 얘기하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를 노래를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심각한 후유증으로 한동안 활동을 접어야 했던 장미화 씨.
그녀가 생각하는 가장 확실한 예방법은 백신이다.
주사 나오자마자 가서 맞았다니까. 그거 맞고 나서 뭐 그냥 아직까지는 안 왔어요. 지금 이 생로병사 이 프로그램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꼭 예방주사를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권유하고 싶고, 제가 그걸 겪어봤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꼭 예방주사 맞으시고 대상포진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예방 백신의 효과는 얼마나 될까? 오인철 씨와 알아보기로 했다.
뒤로 뒤로 제가 올려볼게요.
그는 오른쪽 등에 대상포진이 왔다. 지금도 그때의 상처가 선명하다.
지금 뭐 한 오 년째 됐는데 안 나니까 음, 그래도 한번 맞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나서 한번 맞아보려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오인철님 맞으시죠?
오인철 씨는 백신이 지금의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좀 앉으시고요. 칠십 세가 넘었으니 충분히 연세가 되시고.
백신을 맞아가지고 본 지치 아픈 상태가 좀 줄어든다든지, 예?
네. 네.
뭐 똑같든지 뭐 그, 그런 그런 거예요.
어, 네. 그렇지만 현재 문헌적으로 볼 때 기보, 기존에 있던 통증이 백신을 좀 남아있는 통증이 백신을 맞는다고 완전히 없어진다. 뭐 그거를 그럴 목적으로 백신을 맞는 건 아니에요.
걸려가지고 아픈 상태에서도 맞으면은 저기가 된, 저기가 또 들어온다는 거죠, 대상포진이?
아니요. 백신. 대상포진을 경험했던 환자들 이건 아니건 경험해도 맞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하면 백신을 맞아서 손해볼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어, 얻을 수 있는 건 많고요. 물론 뭐 백신의 금액이 좀 있긴 하겠지만은 그걸 한번 맞음으로써 우리가 일생에 걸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재발을 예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그 효과도 한 십 년에 넘게 어, 걸쳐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모든 환자들에게 어, 나이, 연세가 오십이 넘어가게 되면 대상포진 백신을 반드시 어, 맞으시도록 권장을 드립니다.
오인철 씨는 의사의 권고에 따라 예방 백신을 맞기로 했다. 이미 걸렸던 사람들의 재발률이 높고 후유증도 크다는 말에 결정했다. 백신에 따라 예방률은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다양하다. 백신을 맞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삼 분. 오인철 씨는 이제 재발 걱정을 덜게 됐다.